두 마리 없어요.
힐템이 없어요. <laughs>
일단 내가 줄게. 일로 와. 민규야.
구상, 아니, 붕대 빨아, 붕대
쪼맹이는 있어?
이 새끼들.
빨아야지. 아, 빵킬이야.
나는 킬은 내가 다 했는데 씨, 다들 야무지게 빨았네.
딸기형,
응.
서른네 명 남았어요.
그러게. 뭐냐?
너무 많이 잡았어요 우리가.
핵있나봐.
늦었다.
아, 포틱이 좋은데?
진통제 있는 사람.
내가 줬잖아. 거기 먹지 않았어?
아예, 이거 드링크 두 개 먹어야 되잖아요.
드링크?
불피하려면. 진통제 하나만 먹어도 되는데.
하나 먹고 그냥 그 피 오는 그냥 핸디캡으로 해줘.
진통제 있어. 일로와. 링다 이 새끼 일로와.
아, 핸디캡 할 실력이 안 되는데 뭔 소리야.
링다 이 새끼 나에게 오면 줄게.
형이 저한테 와주세요.
나 먼저 다가가는 걸 잘 못해.
팔 배 드릴게요.
사랑 받... 어? <clears throat> 육 배 있어?
아, 안 줄 거예요. 뻥이에요. 갈게요.
도망가야지.
아, 아, 형, 나 맞으면 죽어. 나 맞으면 죽어요. <laughs>
<laughs> 안 때려, 안 때려.
<laughs>
<laughs>
이리 쫄?
이게 쫄?
개쫄, 쌉쫄. 한 대 맞으면 죽어요. 야, 여기서 진통제 좀 넘겨줘요.
이리 오세요.
야, 근데 어떻게?
어?
진통제, 구상 말고.
<laughs> 가져갔네. 지금 누가 진통제 가져갔어?
아니, 진통제.
난 버렸어.
진통제. 진통제 하나만.
난 버렸어.
형, 제발요.
누가 가, 누가 가져갔어. 누군지 모르겠는데 누가 가져갔어.
<laughs> 하나만요. 아.
어, 이번엔 파이가 먹었어. <laughs>
우리 팜으로 가자. 그로자 직거래 하러 가자.
리라리라리라리라리.
아, 그치 말아봐.
아, 나 따라하는 거 아닌데. 아,
아, 진짜 재미없다.
따라하기는 진짜 아유. 너만 하니까 좀 창의성을 좀 어?
야, 소맥이 왜 저러고 있냐?
아, 정말 창의성을 좀 발휘하라고. 아유, 진짜. 어휴, 씨.
한심하다.
진짜 확 쏴버릴까 보다 진짜.
한심해.
아유, 뚝배기를 그냥.
형 유튜브 각 뽑으려고 너무 억텐 부리는 거 아니에요?
진짜 씨.
아닌데. 그거 안 볼 건데 이걸로.
누가 봐도 유튜브 각 잡는데.
나 이걸로 유튜브 안 하고.
얼마니까. 이거 못 올라가나? 올라가네.
올라갈 수 있어.
약간 벽에 비벼서. 벽에 살짝 비벼.
아!
와, 진짜 너무했다. 선 넘었다. 와.
부들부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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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들부들.
소맥이 왜 혼자 지금 <laughs> 진지 빨고 있냐면. <laughs> 되게
이게 혼자 사지 경기 안 돼.
되게 되게
왜 안 돼, 이게.
아, 둘러싸자. 소맥이 둘러싸자. 소맥이 둘러싸자. 둘러싸자. 이제 길 막아. 길 막아, 길 막아, 길 막아.
아, 아 소매가 사람을 보고 싶구나. 까꿍. <laughs>
육배 있는데?
Thank you, thank you. 어, 사운드 있다. 뒤에 사운드가 있어.
방금 뭐 하나 틀렸어.
어, 나 차 가져올래.
<laughs> 도착했을 때쯤에 바퀴 터트려야지. <laughs> 다음 세컨 바퀴 터트려.
어, 가까운데? 못 지나가?
뭐 신나강.
차에 차 타러 가서 집에?
<laughs> 지금 터트리면 돼요, 형.
그게 아니고 여기 사람 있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씨발.
내 몸, 내 몸, 내 몸으로 막는다, 바퀴.
여기 사람이 여기 사람 있어요. 여기 사람이 가요.
아니야, 형 혼자 라이딩 샷 한 거예요. 백업 안 가도 돼. 갑시다. 보급 보급 보급. 이쪽 이쪽 이쪽. 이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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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 홀리 쉣.
나 피 달았다,
아, 저, 저로 가줘요.
나 피 달았다, 맨.
<laughs> 이쪽으로 가줘.
어 뭐야?
이쪽 이쪽 이쪽.
보급에 사람 있어요.
아, 보급 <laughs> 보급 좀 먹으래.
보급에 사람. 고고고고. 내 차 어디 갔어? 내 차 어디?
소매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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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놈들아 소매기.
한
<laughs>
아, 진짜 심심하다. 어떡하지? 어!
오호.
이거 우리 아니야, 이거 우리 아니야.
뭐야, 뭐야, 뭐야.
어디서 왔어? 어디서?
여기 내 핑. 형, 형이 돌, 돌, 돌.
뭐야 뭐야? 바로 옆인데?
기절. 하나 더, 이 바위. 세 명 있어요.
이저킬인데?
딱 이 스택인데. 빨리 잡아줘요. 엉덩이 오살, 엉덩이 오살. 터치부터 해줘, 터치부터.
형 킬 많이
제발 네 앞에. 나이스.
나이스.
반응 속도 지렸다, 맨.
나이스 소매.
봤냐, 맨 인다 이 새끼.
반응이 아니라 너무 코앞이인 거 아니에요?
조용히 해라, 맨. 확 낸다, 맨.
<laughs> 이거 누군지 모르겠는데 쟤네 중에 모신나강 쏜 새끼 지금 국 면 먹고 엄청 먹고 있다.
그걸 왜 쏴, 이 새끼.
앞에 사람 백오 백오 백오.
어디?
나무 나무.
힐하는 힐하는 중.
알았어, 잡아봐. 원 그러기.
오, 내 오른쪽 내 오른쪽. 수류탄.
쭈빼기!
머리 안 돼.
야, 왼쪽에도 사람 한 명 뛰어오는 거 봤거든 나? 지금? 좀 멀리 있었는데.
내 왼쪽 오토바이.
안 돼.
애니 아래 차 소리.
아프지? 아무것도 못하죠?
내렸다.
사진 하나 더 있어요.
내 핑해, 내 핑해. 이번에도 내렸어. 저기서 올라오는 거 조심.
와봐 내 자리야.
소맥씨 좀 비켜봐요. 내가 아무리 좋아도 그렇게 따라다니면 안 되지.
뭔 개소리야!
지금 여기 있거든?
얘네 다 들어와야 되거든?
삼 번 핑?
야, 이거 서클부터 먹으면 안 돼? 서클 먹고 올라오는 거 째는 게 더 쉬울 것 같은데? 어떻게 생각해? 우리 앞에 사람! 내 핑!
어디?
내 핑, 내 핑.
파이 형과 동의합니다. 형 앞에 먼저 갑니다. 아주 좋은 콜이에요,
거의.
사람 있었어.
파이 형.
이번에 사람 있었어. 빨리 들어와.
저 형보다 앞에 있는데요.
서클 먹혀줄 수도 있다.
뒤조심 뒤봐.
양각 나올 수 있어, 이거 잘하면. 앞에 빨리 뚫어야 돼.
빨리 밀어야 돼. 빨리 밀자.
여기, 여기 이 번을 빨리 뚫어야 돼, 이거.
될 것 같은데?
음.
바로 앞에 바위에 있다. 야, 여기 삼 번 바위.
삼 번 바위, 오케이.
폭 있는 사람 한번 던져줄래요?
나 없어.
나이스.
폭이 없어. 나 연막밖에 없어.
나이스. 삼 번 바위? 이 밑에 있는 거 말하는 거?
오케이.
잡았.
오케이 확인.
아, 끝, 끝.
바사, 바사.
맞아, 맞아.
아니야.
오케이. 뒤에부터 보자, 그럼. 이거, 여기서, 여기로 이 번도 올 거야. 이 번 봐줘, 한 명이.
저기 앞에 있다. 아야. 내 스크린 마커 쪽. 왼쪽으로 뛰고 있어. 많이 뛰고 있어.
터치 터치 좀.
터치해줘. 그때 맞춰놨어.
아, 저기 안 죽냐.
뛴다.
뒤집 뻔했어.
바로 왼쪽에.
어, 왼쪽에도 있다.
나무까지 붙어.
쟤네 in circle이야?
여기. 한 대. 하나 기절. 이 바로 위에 기절.
이렇게.
온다. 오른쪽 들어. 탁계 오른쪽, 탁계 오른쪽.
킬, 킬, 쟤 바사, 쟤 바사.
내 앞에 있는 거 어디 갔어?
앞에 있어요. 어.
누워있어, 누워있어. 앞에 누워있어, 앞에 누워있어. 두
아, 나 이, 배가
기절.
명 누워있어, 두 명 누워있어.
Last, last, last야, last. 얘는.
튕겼어.
다 누워있어, 다 누워있어.
끝.
나이스. 와, 살았다.
아,
Walking along 'cause the night is dead. Cross my mind when I cross the bridge.
얼마나 재밌어.
중간에 아무리 싸워봤자 마무리가 안 되면은 그냥 유지, 잘해야 유지야. 아니, 저 형은 혼자만 재밌을만 하네. <laughs> 얼마나 재밌어 이러고 있네. 천딜해놓고 와.